유튜브야?
유튜브.
오케이. 야, 근데 시청자들 있냐?
어, 일단. <laughs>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<laughs> 없는 것 같은데. 없는 것 같은데.
자, 여러분. <laughs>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없는 것 같은데.
교박이다입니다.
없는 것 같...
자, 오늘은 어 이천이십이 년 처음 하는 방송인데요. 오케이. 근데 이제 <laughs>
아니, 잠깐만. 야, 근데 저거 제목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?
바꿨어요. 새로 고침 해봐요.
아, 그래? 어, 쏘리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그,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은 자, 소개해주세요.
소개를 해달라고? 시청자가 와야지 뭐 소개를 하지.
자기소개 해야죠. 녹화해갖고 편집해서 올려야 되는데 빨리 해요.
잠깐 일단 배경 좀 키고, 이 자식아.
인사 먼저 해줘요. 키면서.
<clears throat> 아니, 준비가 덜 됐어. 잠깐만 있어봐. 어.
컷. 어, 이따가, 이따가 다시 저거 하면은.
잠깐만.
<laughs>
아, 자.
자.
음, 맛있다.
음. 어.
어, 님, 이제 됐나요? 디스코드에 저거 보내놨어요. 그룹.
님? 저기요? 님. 아흠. <clears throat> 여보세요? 여보세요?